아, 지금 여덟 시가 넘어갖고 지금 도착했습니다. 콜택시가. 장행 콜택시, 서울 장행 콜택시가 여덟 시가 넘어서 지금 도착했네요. 아유, 저 퇴근 시간. 네.
안녕하세요.
퇴근 시간 맞추, 저게 그 너무 오래 걸.
아이고, 힘드네, 힘드네. 아, 너무 막, 오늘 금요일이잖아요, 또.
네네, 아유.
잠깐만요. 어떻게 바짝 타야 되는데.
네, 예.
음.
예.
네, 올라가세요.
예.
발을 들어요, 발을 들어.
예, 예, 예. 아유, 예.
어, 잠깐만요. 음,
아, 상당히 오래 걸렸네. 한 두 시간 넘게 기다렸나? 아유, 시간 꽤.
계속 오늘 기다리는 사람 다 장, 장기 대기자들 막.
예. 예.
어,
탔어? 벌써 탔어? 도착했습니다. 틀렸구나.
저쪽으로 돌아서 가야 되겠네.
비가 또 막 쏟아지네, 아까.
비가 쏟아지면 되나, 이 사람아.
아까 비 쏟아져서 비가 얼마나 쏟아졌는데.
음, 비 쏟아지면 안 되지.
이거 얼마나 많이.
마을버스, 저, 구로 마을버스, 이, 이, 구로 마을버스 이 번.
말고서 저
이 번 다닌다, 이 번. 아주 골목이다, 골목.
네, 이제는 아까도 가다 다도 비온 거 같다더.
저거?
그러더라.
어.
여기 시장 있나?